이 시간 함께 하실 하나님 말씀 디모데후서 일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 신약성경 삼백사십삼 쪽 디모데후서 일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나를 버린 이 일을 내가 아나니 그 중에는 부겔로와 허모게네도 있느니라.
원하건대 주께서 오네시보로의 집에 긍휼을 베푸시옵소서. 그가 나를 자주 격려해 주어 내가 사슬에 매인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로마에 있을 때에 나를 부지런히 찾아와 만났음이라. 원하건대 주께서 그로 하여금 그날에 주의 긍휼을 입게 하여 주옵소서. 또 그가 에베소에서 많이 봉사한 것을 내가 잘 아느니라. 아멘. 이 시간 포기하지 않는 믿음으로 견디며 이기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 사람들마다 삶의 목표가 다 있습니다. 그리고 누구나 다 지금보다는 나은 삶의 자리에 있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세상 일이라는 것이요, 내가 아무리 열심히 살려고 노력을 해도 뜻대로 되지 않는 게 더 많은 것이 인생사인 것 같습니다. 그때에 우리는 어떤 삶의 자리를 지켜갈까, 그리고 어떻게 행할까가 정말로 중요하죠. 유럽 최초의 베스트셀러 작품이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 다음으로 가장 많이 번역된 소설책이 있습니다. 그 작가는 스물다섯 살 무렵에 군에 입대를 해서 레판토 해전에 참석을 했다가 그만 부상을 당하고 왼팔을 사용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스물아홉 살에는 해적들에게 잡혀서 노예 생활을 시작을 합니다. 천신만고 끝에 고국으로 돌아왔지만 이미 육신은 늙고 쇠약해진 뒤였습니다. 그런데 주변 사람들이 보니까 글재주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 소설 한번 써봐라. 그래서 소설을 썼습니다. 그 첫 소설이 나 갈라테아라고 하는 소설입니다. 그런데 보기 좋게 실패했어요. 그리고는 세금 징수원으로 생활을 하던 그가 어느 날 은행 업자에게 사기를 당하고, 그리고 그것도 억울한데 공범이라는 누명까지 써가지고 감옥에 갇혔습니다.
끝없이 좌절로 계속해서 이어지는 생활이 연속되는 거예요. 이쯤 되면 삶 속에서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 거 아닙니까? 내가 뭐 잘못한 게 이렇게 많다고 내가 이렇게 감옥 속에 있어야 된다 하면서 원망도 할 법한데요. 그는 그 감옥에서 소설을 한 편 씁니다. 산초가 등장을 하고 풍차가 등장을 하고 말을 타는 자기의 이야기를 극화해서 자기의 주인공으로 만드는 돈키호테가 등장하는 세르반테스의 돈키호테. 이천팔 년 기업 인사 담당자들에게 설문을 조사를 했더니 육십팔 퍼센트가 오뚜기 지원자에 대해서 호감을 표시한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오뚜기 지원자가 뭡니까? 수없이 실패하고 수없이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떨어진 거 두려워하지 않고 또다시 또다시 도전하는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인사지원 담당자들은 좋게 본다는 거예요. 실패 굴하지 않고 도전하는 그 정신이 좋다는 거예요. 지금은 고인이 됐지만 고 정주영 회장이 쓴, 진짜 그분이 썼는지 어떤지는 모르지만 책 제목은 있죠. 시련은 있어도 실패는 없다. 그 책을 딱 한 줄로 요약하면 이 얘기입니다. 내가 겪고 있는 수없이 넘어지고 수없이 실패하고 수없이 좌절하는 그 일들을 그냥 단지 아 이건 시련이야 이렇게 생각하면서 나아가는 사람들은 성공에 훨씬 가까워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나아가는 거예요. 뭔가 부딪히다 보면 될 일이 될 확률이 훨씬 더 많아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이런데 우리에게는 든든한 백이 있잖아요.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세상의 주관자이신 그 하나님, 오늘 우리를 응원해 주시고 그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고 그 하나님의 이끄심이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있음을 우리 모두가 믿고 나갈 때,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이천십육 년도 하반기를, 이 후반전을 정말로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는 삶으로 만들어 주시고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의 삶의 자리에 머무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면 그런 하나님의 도우심을 얻으며 살아갈 수 있는 성도가 될 수 있을까요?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가 여러 번 옥에 갇혔습니다. 그러나 복음에 대한 이 열정으로 두려움 없이 이 모든 것들을 견뎌갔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이런 자기의 심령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시작. 이 외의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아멘. 바울이요, 유대인들에게 사십에서 하나 당한 매를 다섯 번 맞습니다. 강에 빠지고요, 바다에도 빠져, 배도 뒤집혀보고 배도 부서져 보고, 수없이 여러 번 감옥에도 갇혀보고 모함도 당하고 억울한 누명을 썼어요. 그 이야기를 고린도후서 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부터 쭉 써요. 그런데 이런 많은 일들을 당하면서도 바울이 마지막 이십팔 절에 고백하는 게 뭡니까? 이 외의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하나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내가 이렇게 고난당하고 내가 이렇게 어려움 당하는 이 일들 내가 무엇 때문에 행하는 줄 아는가? 그건 교회, 내가 세운 교회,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그 교회들을 염려하는 것보다 내가 당하는 괴로움과 고통이 더 크다는 거예요. 그렇게 나는 주의 복음을 위해서 살아왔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나이가 환갑이 넘어섰어요. 이제 정말 역사적으로도 사실적으로도 몇 달 남지 않은 삶입니다. 몸된 교회를 바르게 세우기 위해서 살아왔던 자기의 지난 날들을 돌아다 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다 그러잖아요. 감사한 사람 생각나고요, 섭섭한 사람 생각납니다. 그리고 이름만 들어도 웃음이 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성만 들어도 치가 떨리는 사람이 있어요. 모든 사람 다 그렇습니다. 그죠? 바울도 사람입니다. 평생 복음을 위해서 살아왔지만 이제는 늙은 몸으로 육신은 약해지고요, 소망은 없는 상태에서 옥에 갇혀있다 보니까 돌이켜보니까 조그마한 고마움을 준 사람에게 감사의 마음이 한없이 커져요. 그리고 조금 섭섭하게 한 일을 행한 사람들에게는 어떻게 됩니까? 그 섭섭함이 더 커져요. 이게 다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그 중에 한 사람, 오네시보로라고 하는 사람을 생각하니까 바울이 감사함이 물밑으로 오는 거예요. 자기를 육해하게 해줬고 로마의 감옥에 묶여 있는데 자기가 매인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오히려 더욱더 열심으로 자기를 찾아와 줬어요. 이게 너무 고마워, 너무 고마워서 오늘 본문에 보면 십육 절과 십팔 절에 두 번에 걸쳐서 그를 위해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오네시보로는요, 살아있는 분이 아닙니다. 이미 세상을 떠나셨어요. 이미 세상을 떠나셨으니까 오늘 본문 십육 절에 뭐라고 기도를 합니까? 본문 십육 절에 보면 원하건대 주께서 오네시보로의 집에 이렇게 돼 있어요. 오네시보로는 이미 긍휼을 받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 나라에 갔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남아있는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 특별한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라고 지금 기도하고 있어요. 바울은 복음을 위해서 고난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열정과 능력이 넘치는 세상에서 가장 강한 믿음의 사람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낙심할 수밖에 없는 자리에서 주를 의지하며 도리어 약할 때 강하여진다라고 하는 고백을 드렸습니다. 그런 강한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오네시보로에 대한 그 감사가 더 크고 그와 함께 해짐으로 내가 큰 힘을 얻었다고 고백하는 것을 보면서요, 오늘 우리가 누군가에게 작은 사랑, 작은 따뜻한 말 한마디 보내주는 것이요, 얼마나 큰 위로가 되고 얼마나 큰 그 말을 듣는 사람, 그 보살핌을 받는 사람이 감사하겠습니까? 지난 월요일 날 코파 아메리카 결승전이 있었습니다. 축구를 모르는 분은 재미가 없겠지만 축구를 좋아하는 분들은 오늘 새벽에도 또 시합이 있었어요. 요즘은 축구 좋아하는 사람들은 전부 다 눈이 벌겋게 하고 다닙니다. 새벽에 잠 안 자고 축구 보느라고. 현재 전 세계에서 축구를 제일 잘하는 사람 한 사람을 꼽으라 그러면 열 중에 한 일곱 수는 리오넬 메시라고 하는 아르헨티나 선수를 꼽습니다. 정말 축구 잘합니다. 그런데 이 리오넬 메시가 딱 우승도 수없이 많이 했는데요, 딱 한 가지를 못했습니다. 국가대표도 돼가지고 국제대회 좀 이름 있는 대회에서 우승을 한 번도 못했어요. 이번에도 역시 우승을 못했습니다. 세계 최고의 선수인데요, 결승전에서 당연히 칠레한테 이길 거라고 생각했는데 영 대 영 무승부되고 승부차기에서 일 번 키커로 나왔는데요, 공이 하늘로 날아가 버렸어요. 골키퍼한테 잡힌 것도 아니고요, 하늘로 가버렸어요.
그래서 메시 때문에 졌습니다. 진짜 메시 때문에 졌습니다. 우리나라의 한국 사람들도 메시에 대해서 엄청나게 악플을 달았습니다. 그런데 자기 나라 사람들, 스페인어로는 얼마나 많은 악플을 달았을까요? 막 들어가지도 못할 거예요. 그래서 리오넬 메시가 시합이 끝나고 난 뒤에 한마디를 합니다. 나는 국가대표 은퇴하겠다. 세계 최고의 선수를 이제는 월드컵에서 못 보는 거예요. 대통령이 나서서 말립니다. 당신 은퇴하면 안 된다고. 그런데 제가 라디오에서 감동이 되는 사연을 하나 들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리오넬 메시 당신은 국가대표를 은퇴하면 안 됩니다라고 얘기하는데 제가 감동받은 사람, 이름도 모릅니다. 아르헨티나의 한 초등학교 교사입니다. 교사가 에스엔에스로 이렇게 글을 올렸습니다. 아이들은 지금 영웅이 포기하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아이들을 위해 다시 한번 생각해 주세요. 누가 약한 사람입니까? 포기하는 사람이 가장 약한 사람입니다. 돈이 많고 적고, 배운 것이 많고 적으냐가 아닙니다. 누구라도 내가 해야 할 것을 포기하는 사람, 그 사람은 누구든 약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에게 수없이 악플을 다는 건 쉽게 합니다. 그러나 그에게 따뜻한 격려의 말 한마디, 오아시스 사막에서 샘물을 찾는 것 같은 큰 기쁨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인생에서 성공하고 싶으면 우리의 입술에서 나오는 말들이요, 위로와 격려의 말들이 더욱더 많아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포기하는 약한 사람들에게 일어서라고, 당신은 할 수 있다고, 우리 그렇게 소망의 말을 나눠주는 오늘 히브리어와 같은 믿음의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드립니다. 이거 쉽게 되는 거 아닙니다. 다윗이요, 십 년 동안 사울의 칼을 피해서 다녔습니다. 한 십 년 동안 한 번도 두 다리 쫙 펴고 편하게 잠잔 적 없습니다. 들판에서 자는 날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이 다윗에게 있어서 최고의 소망이 뭡니까? 사울이 죽었다는 소식 아니겠어요? 그런데 어느 날 사울과 요나단의 면류관과 팔에 있는 고리를 벗겨가지고 병사가 찾아옵니다. 뛸 듯이 기뻐할 것 같았어요. 그런데 그 면류관과 팔에 있는 고리를 보고 다윗이 어떻게 했습니까? 사무엘하 일 장 십이 절입니다. 시작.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여호와의 백성과 이스라엘 족속이 칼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저녁 때까지 슬피하여 울며 금식하니라. 아멘. 한 가지. 내가 이제 고향 땅 돌아갈 수 있구나. 내가 이제 두 다리 쫙 펴고 잠잘 수 있겠구나. 아이고 좋아라. 그거 아닙니다. 십 년 전에 사무엘이 내게 기름 부어주셨던 그 약속을 내가 이제 드디어 응답받아서 왕이 됐구나. 할렐루야. 그거 아닙니다. 죽은 이들을 위해서 애도해 준 거예요. 다윗이요, 십 년 동안 이 고난의 시간을 안 겪던, 안 겪었더라면 죽은 사람을 위로해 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그릇 준비되지 않았을 것이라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십 년 동안 그렇게 쫓겨다니고 그렇게 힘겹게 다니면서 당장 눈앞에 보이는 이 기쁨이나 어떤 그런 것들 때문에 마음의 중심을 뺏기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족속의 죽음을 슬퍼해주고 그들을 위해서 진정으로 기도해주는 그런 열려진 마음. 왜 다윗이 이스라엘 역사상 최고의 왕이 되었을까요? 자기를 죽이려고 혈안이 된 사울의 죽음을 진정한 마음으로 슬퍼해 줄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윗을 더 존귀한 사람으로 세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고난 속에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줄 아는 사람이 되었어요. 오늘 우리들도요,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의 마음들을 우리 믿음으로 움직여 줄 줄 아는 그런 믿음의 사람, 지혜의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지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한 스승이 제자들을 이끌고 들판으로 나갔습니다. 그리고 그 들판에 삥 둘러보게 한 뒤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우리가 앉아있는 이 들판에는 잡초가 가득한데 어떻게 하면 이 잡초들을 없앨 수 있겠느냐 하고 제자들에게 물었어요. 그랬더니 제자들이 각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 제자는 삽으로 땅을 갈아엎으면 됩니다. 뿌리채 뽑아버리면 됩니다. 어떤 제자는 불로 태워버리면 됩니다. 그렇게 대답을 해요. 그 이야기를 다 들은 스승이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이 이게 우리의 마지막 수업이다. 집으로 돌아가서 각자가 말한 대로 너희들의 마음속에 있는 잡초를 한번 없애보아라. 만약 잡초를 없애지 못했다면 일 년 뒤에 다시 여기로 모여라. 일 년의 시간이 지나는 동안에 제자들의 마음속에요, 온갖 잡초들이 가득해갖고 마음이 너무 불안했어요. 그래서 일 년이 지난 뒤에 다시 그곳으로 제자들이 모였습니다. 그랬더니 일 년 내내 잡초로 가득했던 그 들판이요, 온통 곡식들로 가득 차 있어요. 그리고는 그 밭 한편에 푯말이 하나 붙어 있습니다. 그 푯말에는 들판의 잡초를 없애는 방법 중 가장 좋은 방법은 그 자리에 곡식을 심는 것이다. 마찬가지로 마음속에 자라는 잡초 또한 선한 마음으로 어떤 일을 실천할 때 뽑아낼 수 있다. 이렇게 써 있었습니다. 우리는요, 자꾸 뺄셈을 하려고 합니다. 무언가를 자꾸 내 마음에서 빼려고 해요. 시기심, 이기심, 자만심, 욕심, 이런 마음의 잡초를 내가 생각하지 못하는 사이에 계속 자라나요. 그거 하나 뽑으면 하나가 없어지는 게 아니라 하나를 뽑으면 거기에 줄줄이 뽑혀갖고 다섯 개, 열 개가 더 많이 자라요. 이거 없애는 최고의 방법이 뭡니까? 예수 믿는 우리들에게는 감사의 마음으로 채울 때 이것이 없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무언가를 빼면서 없애려고 하지 마시고 그 자리에 무언가를 자꾸 더하세요. 감사의 마음을 더하시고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말씀을 거기서 자꾸 채우세요. 채우다 보면 어느 순간 내 마음속에 있는 잡초는 사라져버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감사의 사람, 능력의 사람, 그리고 기쁨의 사람들로 우리가 변해져 있게 되어진 줄을 발견하게 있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삶을 살아가는 동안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있습니까? 어려움, 근심, 실패와 좌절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없어요. 오늘 맥추 감사절입니다. 한 해의 절반을 지내고 그것을 감사하며 또 한 해의 절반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준비하며 시작하는 살아가는 그 시간입니다. 남은 육 개월 어떻게 살아가겠습니까? 마음으로 감사하며 살아가려는 자는 하나님께서 감사할 수밖에 없는 삶이 되도록 나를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를, 매일 하루를 시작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 하루 좋은 일이 많이 생기게 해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내게 주어지는 일들 속에서 좋은 일을 많이 만들고 좋은 일들을 많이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이 되게 하시고 믿음의 손이 되게 하시고 믿음의 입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렇게 기도할 때 우리의 삶 속에 불평과 원망과 낙심과 좌절과 실패의 자리에서 성공과 기쁨과 감사의 자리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옮겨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의 아름다운 열매를 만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